안녕하세요 여러분, 미니미니미니 미니입니다. 오늘 저희 같이 배워볼 곡은 트와이스의 Feel Special인데요. 한번 배워볼게요. 맨 처음에 차렷을 하고 시작할 거예요. 차렷 자세는 어깨 펴고 가슴도 열고 허리도 곧게 펴주시고 내 손이 허벅지 앞쪽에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어깨를 펴서 엉덩이 쪽에 가 있을 수 있도록 해주세요. 저희 먼저 상체부터 배워볼 건데 손을 이렇게 한 바퀴 돌리면서 위로 들어줄 거예요. 손을 돌리실 때는 손을 몸쪽으로 가져오는 방향으로 돌려주시면 돼요. 그렇게 돌려서 위로 해주신 다음에는 두 손을 맞대어서 쭉 일자로 내려와 주시면 되고 가슴 앞에서 멈춰주세요. 그 다음에는 아래로 쭉 찔러줄 거예요. 여기까지 하체, 다리 같이 해볼게요. 다리는 오른발 왼발 짚으면서 손 위로. 이때 많이들 헷갈려 하시는 게 손도 한 손씩 따로 가시는데 그게 아니라 손은 두 손 같이, 다리는 오른발 왼발 하나씩 해주시면 되거든요. 요렇게 해주신 다음에는 엉덩이로 삼각형을 그려줄 거예요. 왼쪽 아래부터 내려가는 모양으로 삼각형. 무릎은 두 쪽 다 굽혀지고 내 무릎의 방향이 오른쪽을 향해야 돼요. 이렇게 엉덩이만 가는 게 아니라 무릎 방향이 둘 다 오른쪽을 향하도록. 그리고 내 엉덩이는 왼발 위에. 그 다음에는 오른쪽으로 넘어가는데 이번엔 반대로 무릎은 왼쪽을 향하면서 내 엉덩이는 오른발 위에. 그 다음 다시 서주시면 돼요. 연결해서 해보면 왼쪽, 오른쪽 서고. 이때 내 몸은 가운데 가만히 있고 엉덩이만 보내는 게 아니라 내 엉덩이가 왼발 위, 오른발 위, 중간에 와주시면 느낌이 좀 더 이번 안무에 가까울 것 같아요. 이때도 많이들 틀리시는 건 손이 일자로 내려와야 하는데 손이 같이 왼쪽 오른쪽으로 가시는 분들이 계셔요. 그렇게 되지 않게 주의해 주시고 그 다음에 손 아래로 찌르면서 내려갈 거예요. 이때는 출발지랑 도착지가 있으면 등속으로 가는 게 아니라 처음에 살짝 빠르게 가다가 뒤에는 좀 천천히 가주시면 돼요. 빠르게 천천히 이렇게. 이때 손끝이 바닥에 닿기 직전까지 한 5cm에서 4cm 정도 떨어뜨려 주시면 돼요. 거기까지 내려가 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는 왼발을 오른쪽으로 모으면서 왼쪽 무릎 굽혀주시고 손은 오른손 위, 왼손 아래로 손바닥이 앞에 보이게 해주시면 돼요. 이때 위치는 이마랑 턱 아래쯤으로 해주시면서 옆으로 벌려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는 손은 오른쪽 대각선 아래에서 왼쪽 대각선 위로 이렇게 돌려주세요. 그냥 직진하는 게 아니라 돌아서 짠! 해주시면 되고 다리는 오른발을 옆으로 짚었다가 왼쪽으로 엉덩이 쭉 밀어주시면 돼요. 그리고 나면 세 걸음 걸을 거예요. 카운트는 5, 6, 7, 8인데 5 한 카운트 넘기고 6부터 걸어주시면 돼요. 5, 6, 7, 8. 마지막 8에는 왼발이 앞에 있고 오른발이 뒤에 있게 해주시는데 내 몸의 무게중심은 왼발 쪽에 있게 이렇게 해주시면서 느낌은 해주시면 되고, 손은 오른손 위, 왼손 아래. 오른손은 어깨 앞쪽에, 왼손은 골반쯤에 대주시면서 해주시면 돼요. 여기까지가 총 16카운트. 마지막으로 정리 한 번만 더 하고 바로 카운트로 넘어갈게요. 차렷 어깨 펴시고 그대로 손 돌리면서 오른발 왼발 삼각형. 그리고 밑으로 쭉 올라오셔서 이때 왼발 모아주시고 오른손 위 왼손 아래. 그 다음 오른발 옆으로 짚으시면서 대각선 아래에서 대각선 위로. 그리고 5 한 카운트 넘기시고 하나 둘. 이때 타이밍이 make me feel 이에요. feel에 해주시면 돼요. 저 여기까지 바로 카운트로 넘어가 볼게요. 1, 2, 3, and 4, and 5, 6, 7, 8, 2, 2, 3, and 4, 5, 6, 7, 8. 두 번째 파트 한번 배워볼게요. 저희 하고 끝났죠? Make me feel 하셨으면 special 할 때 오른손은 위, 왼손은 앞. 근데 왼손이 앞보다 살짝만 아래로 갈 수 있도록 해주시면서 이때 느낌은 찌르고 가져오시는 거예요. 왜 찌르고 가져온다고 표현을 하냐면 이렇게 찍어서 가져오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렇게 뿌렸다가 가져온다 혹은 찔렀다가 가져온다 하는 느낌이 조금 더 맞는 것 같아요. 뿌리듯이 찌르듯이 하신 다음에 가져오실 때는 여운 남겨주시면 됩니다. 이때 예쁜 손, 걸그룹 손 해주시면 되는데 방법은 간단히 설명드리면 그냥 편 손에서 가운데 손가락을 살짝 아래로 넣어서 입체감 있게 만들어주시면 돼요. 그 손으로 special 해주시면 되고, 그 다음에는 이 예쁜 손으로 크로스해서 양 손바닥이 내 얼굴을 감싸는 느낌으로 해주시는데 진짜 감싸게 하는 게 아니라 가운데 손가락이 내 귀 앞을 살짝 터치하는 느낌으로 대주세요. 그 다음에는 귀 앞부터 턱을 따라 목까지, 도착지는 승모근 정도까지예요. 어깨까지 멀리 가지 마시고 승모근 정도까지만 내려가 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는 크로스된 손을 풀어서 양 어깨에 대고 팔꿈치를 뒤에서 앞으로 넘어오는 방향으로, 그리고 손을 이렇게 왼손이 위, 오른손이 아래에 있게 앞으로 뻗어주세요. 뻗으실 때 팔꿈치 각이 이렇게 loose하게 되지 않고 이렇게 좀 더 동그란 모양새가 될 수 있게 여기까지만. 그럼 좀 천천히 오셔야겠죠? 하나, 둘, 이렇게 천천히 와주신 다음에는 한번 탁 쳐줄 거예요. 쳐주실 때는 내가 칠 때 강세를 이렇게 주는 게 아니라 치고 돌아올 때 힘을 주시는 거예요. 그러면 느낌이 탁 하고 절제되어 보이거든요. 그러면 이렇게 내리셔서 탁! 아시겠죠? 여기까지 다리 한번 같이 해볼 건데요. 저희 흡 하느라 왼발이 앞, 오른발이 뒤에서 끝났어요. 이때 무게중심이 왼발 쪽 앞쪽에 있어야 된다고 말씀드렸죠. 무게중심이 왼발 쪽에서 가운데로 갈 수 있게 이렇게 살짝 몸이 뒤로 밀려나죠. Special 이렇게 해주세요. 그 다음에 한 번 더 할 거예요. 뿌리고 여운 주는 거 4카운트, 4박자 해주시면 돼요. 하시면 다섯 번째 박자에 한 번 더 흡 해주시는 거예요. 이때 고개도 살짝 아래로 당겨주세요. 무게중심 가운데로 가져가면서 쭉 아래로. 다리는 그대로 두시고 어깨에 손, 팔꿈치 돌렸다가 이렇게 쭉 내려서 힘을 언제 준다? 치고 가져올 때 탁 주신 다음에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5 카운트 하나 넘기고 6부터 세 걸음 걸어주세요. 5, 6, 7, 8. 여기까지 정리 한번 하고 바로 카운트 넘어갈게요. 저희 흡에서 1 끝났으면 뿌려주고 한 번 더 승모근까지, 그 다음에 팔꿈치 돌리시고 앞으로 쭉 힘을 가져올 때, 그 다음에 5 한 카운트 넘기시고 6, 7, 8 여기까지 바로 카운트 해볼게요. 5, 6, 7, 8, 1, 2, 3, 4, 5, 6, 7, 8, 2, 2, 3, 4, 5, 6, 7, 8.